스카이팀 항공 15개를 타면 100만 마일리지를 준다는 스칸디나비아 항공의 crazy한 프로모션.
너무 예쁘다.
이번 생에 이런 프로모션이 또 있을까 하는 마음에 덥석 도전했는데 역시 만만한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어느덧 아시아랑 북미 구간을 다 돌고 유럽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신사의 도시 런던으로 함께 가보시죠.
여기는 지금 런던 히드로 공항이고요. 3터미널에 도착을 했고 제가 이제 다음 비행기를 탈 터미널은 2터미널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2터미널 가가지고 혹시라도 지금 이 가방을 붙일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이게 체크인이 되는지 어떤지 상황을 좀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지금 가방을 잘 붙였어요. 지금 배낭에 있는 거 중에 무거운 거, 최대한 무거운 거는 다 캐리어에 넣어서 지금 붙였고, 지금 저는 앞가방이랑 그냥 배낭 하나 메고 지금 city 쪽으로 나가려고 하고요. Hello, is this way Piccadilly line? Yeah. Thank you. 여기가 contactless 카드로 그냥 바로 되거든요. 오, 됐다 됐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들어가? 타고 내려가나? 별거 아니야 진짜. 부딪히면 다 하게 돼 있습니다. 지금 여기 히드로 공항에서 city까지 나가는 제일 빠른 방법은 express를 타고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편도가 25파운드 거의 5만원 가까이 해요. 그러니까 그거 타고 왕복하면 거의 돈 10만원이 들거든요. 굳이 그렇게 빨리 갈 이유도 없고, 사실 지금 런던 불과 석 달 전에 거의 다 구경을 했기 때문에 사실 엄청 가고 싶은 것도 없고, 그래서 그냥 여기서 제일 저렴하게 갈 수 있는 지하철을 타고 갈 거예요. 여기 런던 같은 경우에는 메트로, subway 이렇게 안 하고 언더그라운드라고 하거든요. 그 표지판이 이렇게 저 빨간 동그라미에 딱 이렇게 써져 있거든요. 이게 지금 그 언더그라운드도 엘리자베스 라인이 있고 지금 제가 탈 피카딜리 라인이 있는데 피카딜리 라인이 제일 저렴합니다. 편도 한 몇 파운드 안 하던데 한 5파운드 정도? 지금 여름이었다가 겨울에 오니까 또 느낌이 다르긴 한데, 근데 이 느낌도 되게 좋네요.
저는 여기서 이제 갈아타고 최종 목적지로 갈 거예요. 이건 또 자리가 좀 더 넓네, 아까보다. 피카딜리 라인에서 디스트릭트 라인으로 갈아탔어요. 와, 너무 잘 된다. 와, 진짜 3개월 만에 왔어. 와, 또 나오니까 너무 좋아. 역시 나는 여행을 해야 되나 봐. 와, 여기는 런던이고요. 그래도 런던 하면 타워 브릿지죠. 지금 조금만 가면 타워 브릿지가 있고 바로 옆에 여기 런던 탑. 아무튼 와, 근데 날씨가 어떻게 뉴욕보다 런던이 더 춥냐? 공기가 훨씬 더 차가워요. 와, 바로 앞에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와. 안녕, 타워 브릿지. 석 달 만이야. 아니, 어떻게 이 다리를 하늘색으로 칠한 색깔을 했을까? 뭔가 되게 안 어울릴 듯한데 또 뭐 나름 괜찮아요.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 뾰족한 건물은 더 샤드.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성 같은 게 런던탑. 여기도 물 색깔은 방콕 짜오프라 못지 않아요. 똥물입니다. <laughs> 여기 타워에 입장료 사가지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저번에 왔을 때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때 시간이 안 맞아서 안 들어갔는데 오늘은 그냥 딱히 안 땡겨서 또 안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고성이랑 저런 삐까번쩍한 고층 타워가 이렇게 같이 있어도 막 그렇게 보기 싫지 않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나름. 근데 확실히 브루클린 브릿지만한 그런 다리가 없어. <laughs> 일단 배고파요. 여기 런던도 뉴욕 못지않게 뮤지컬 볼 수 있는 극장들이 되게 많이 모여있는 곳이 있거든요. 그쪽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곳이어가지고 그냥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런던아이 이런 건 그냥 이번엔 다 패스. 런던아이 딱히 감동 없어.
6월에 왔을 때는 이 길들을 구석구석 다 걸어 다녔거든요. 제가 한국에서는 진짜 잘 안 걸어 다니는데 여행 오면 진짜 많이 걷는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는 진짜 걸을 힘이 없어. <laughs> 너무 힘들어. 저 전화박스. 저 빨간 공중 전화박스 너무 귀여워. 여기 런던에서 주요 관광지 좀 많이 찍고 가요. 이 여름에 왔을 때랑 분위기가 다르긴 한데 겨울 분위기도 괜찮네요. 여기는 런던의 코벤트 가든이란 곳이거든요. 와, 여기 신라면 팔아. 와. 아무튼 제가 지금 가려는 곳이 여기 진짜 런던 물가 장난 아니거든요. 진짜 사 그 자체인데 그래도 나름 엄청 가성비 있는 스테이크 집이 있어요. 제가 원래 뉴욕에서부터 스테이크가 엄청 땡겼는데 뉴욕은 이제 팁이랑 이런 게 붙으면 또 너무 가격이 올라가니까 여기 유럽 가서 먹어야지 했는데 여기서 먹겠습니다. 그냥 런던에서. 코벤트 가든. 여기가 제가 아까 가려고 했던 그 뮤지컬 극장 많은 피카디리 서클이랑도 다 걸어서 도보권으로 갈 수 있거든요. 제일 그냥 런던의 이제 번화가라고 보시면 돼요. 쇼핑몰도 많고 맛집도 많고. 예. 지금 여기 위에서 먹는 거는 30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하는데 여기 지하에 바자리에 앉으면은 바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해서 당연히 그냥 바로 오케이 했습니다. 혼자 오면 또 이런 건 좋아. 그냥 바에 앉아서 먹으면 되지. Hello. 아, one person? 와인을 한 잔 시켰고요. 와인잔 여기다 주네. 그리고 팝콘을 서비스로 주는데 거의 다 먹었어. <laughs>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솔직히 막 엄청 quality가 좋거나 막 입에서 살살 녹거나 이런 맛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 가성비에 솔직히 이게 지금 영국이 아니더라도 싸잖아요. 저렴한데 여기가 지금 심지어 런던이라는 거. 이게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Garnish 같은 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 사이드는 시켜야 돼. 와, 이 버터향 가득 머금은 이 mashed potato에 이 위에 뿌려진 이 garlic이 진짜 아삭아삭하니 진짜 맛있네요. 와, 이게 너무 맛있어. 식감이 또 진짜 죽여요.
살이 이렇게 나와. 이거 overcook으로 나오는 게 맞네. 많이 익어서 나오네요. Medium을 시켰는데. Medium well done 시켰으면 안 될 뻔했어. 아, 와인은 진짜 스테이크랑 먹어야 제맛이지. 아, 나 스테이크랑 와인 진짜 좋아하네. 아니, 계산서 달라니까 이걸 같이 줘요. 이거를 저 위에 가서 아이스크림이랑 바꿔 먹을 수 있대. 아니면 그냥 기념품으로 가져가던가. 지금 이렇게 먹고 27.66파운드. 와, 진짜 얼마 안 나왔어. 그럼 얼마야? 한 5만 얼마?
너무 잘 먹고 나왔고요. 원래 피카딜리 서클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안 되겠어요. 이제 언더그라운드 타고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날씨도 너무 춥고 암튼 런던 city 모습 이렇습니다. 건물들도 너무 예쁘고 그래도 런던은 런던이야. 와, 바람 너무 분다. 와, 크리스마스 트리 너무 예쁘다. 여기 또 무슨 광장이야? 코벤트 가든 마켓. 아, 여기가 마켓인가 봐. 여기 딱 보고 가면 되겠다.
Don't try this at home, yeah? Try it at school. You get a bigger audience. I'm joking.
아, here? 아, 됐다. Thank you. 와. 아니, 이걸 또 까먹고 그냥 가가지고 저기 마켓 보고 다시 왔어요. 이거 받으러. <laughs> 그래도 먹어봐야지. 저거 있으면 뭐 할 거야.
날씨가 추워가지고 아이스크림이 빨리 안 녹으니까 너무 좋다. 그거 하나 딱 좋네요. 겨울 여행하니까. 여름엔 이거 받자마자 인증사진도 못 찍고 바로 녹잖아요. 이 위에가 초코가루인가 봐.
너무 예쁘다. 여기는 애플 마켓이래요. 일로 오기 잘했네. 여기는 핸드메이드로 지금 다 판매하고 있나 봐. Handmade art market이라고 돼 있었어요. 근데 나는 이 천장에 달린 이 ornament들이 너무 예쁘다.
이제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피카딜리 라인 타고 여기서는 한 번에 쭉 갈 수 있어요. 여기는 플랫폼 가는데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가요. 아, 사람 겁나 많아. 어떡해? 하지만 난 탈 거야. 와, 미쳤다. 이건 다 탈 수 있어? 지금 퇴근 시간도 아닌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와, 어떡해. 저 캐리어 드신 분 못 탔어요. 와, 사람이 너무 많아. 저 지금 배낭 때문에 몸을 움직일 수가 없어. 안녕, 런던. <laughs> 진짜 힘들다. 드디어 이번 사스런의 주인공을 탑니다. 저는 짐을 아까 이미 붙였고요. 아, 겁나 구석에 있었어요. 찾아왔습니다. 가서 좀 쉬어야지. 와, 이거 진짜 더라운지나 PP카드 같은 거 없으면 3시간 이용료가 없어졌는데 66달러였어. 66파운드인가 여기? 어떻게 된 거지? Thank you. 드디어 저는 이번 사스런의 주인공인 스칸디나비아 항공을 타러 갑니다. 제가 스칸디나비아 항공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처음 타는 건 아니고요. 제가 6월 때부터 유럽을 석 달 정도 여행을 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북유럽도 다 돌았거든요. 근데 북유럽 여행하면은 스칸디나비아 항공은 몇 번 탈 수밖에 없게 되는데, 제가 그렇게 이때까지 비행기를 많이 타고 여행을 하면서 수화물이 분실됐던 적이 딱 한 번 있었거든요. 그게 올 6월에 북유럽 여행할 때 탔던 스칸디나비아 항공이었어요. 아무튼 지금 게이트로 가고 있고요. 지금 여기 런던에서 저는 스칸디나비아 항공을 타고 노르웨이 오슬로로 갈 거예요. 근데 제가 6월 달에 오슬로 여행할 때도 너무 추웠거든요. 저 추운 걸 너무 싫어해가지고 오슬로에서 그냥 안 나가고 바로 다시 에어프랑스를 타고 다음 도시로 갈 거예요. 근데 지금 밤 11시에 공항에 도착을 할 거고요. 그리고 다음 에어프랑스가 새벽 6시 비행기이기 때문에 이번 여행 일정에서 처음으로 노숙 아닌 노숙을 하게 되었습니다. 와. 드디어 이번 프로모션의 주인공을 탔습니다. Legroom 확실히 이게 북유럽 지금 비행기여가지고 그래도 다른 비행기들보다 확실히 넓어요.
좌석은 33 좌석이고, 아, 나도 뉴코노미 한번 하고 싶다. 한 번도 이번 여행에서 뉴코노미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옆에 사람이 안 들어왔지만 지금 저렇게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옆에 사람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출동합니다. 와, 겁나 눈이 쌓여 있어요. 눈 왔나 봐. 하긴 6월 달에도 그렇게 추웠는데 지금 12월이니까 엄청 춥겠다. 와. 와, 사스 진짜 장난 아니야. 지금 landing 하자마자 이렇게 메시지 떴어요. 지금 이제 baggage claim 쪽으로 가고 있고요. 지금 나오자마자 다시 <laughs> 출국장 쪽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11시 조금 넘었고 제 비행기가 새벽 6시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3시간 전에 수속하니까 사실 뭐 짜달 노숙이랄 것도 없어요. 여기서 한 3시간만 개기다가 이제 또 비행기 타면 됩니다. 아, 그래도 아까 진짜 뉴코노미 해가지고 한 1시간 10분 정도 푹 잤더니 피로가 싹 가시는 느낌이에요. 진짜로. 아, 너무 행복했다. 와, 머리를 못 감아서 어떡해? 머리가 다 눌러졌어. 일단 세수는 깨끗하게 했어요. 여기 앉아가지고 한 2시간 잔 것 같아요. 이제 들어가야지. 이제 체크인 가능하겠지?
Come on, people! Okay. Yeah! And now before the wind comes back, before the wind comes back, that was.